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도 산으로 열심히 한번 올라가서 발품 팔고 그리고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올라갑니다. 야, 작약 이쁩니다. 이뻐. 꽃이 그냥 이쁘게 폈네. 야, 이게 떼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내려와 보니까 아이고, 백작약이네요. 아이고 <laughs> 참나, 웃음만 나온다. 웃음만 나와. 저 밑에도 백작약이 하나 있네. 아유. 와, 저기 있다. 와, 보이죠, 삼. 야. 좋습니다. 야, 493. 야, 예. 예, 좋습니다. 예. 어우, 싹대 좋다. 깊이 들어갔어. 참 괜찮다. 야, 이 부러졌네, 씨. 잘 캐야지, 씨. 부러지면 되냐. 참 좋다, 그러니까. 엄청 좋잖아.
어? 얘는 가위.
대물이 하나 나오겠다.
대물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닌 것 같아. 멍텅구리야? 얘도 많이 뻗었구만.
아, 이거 씨. 못 먹겠는데? 홍사한테.
괜찮아. 그러니까 내가 딱 보고 삼이 괜찮아서. 삼 좋아. 이 정도면 엄청난 삼이야. 좀 좋아, 삼. 야, 이거 좋게 한 냥은 넘겠다.
크다, 크다.
자, 오늘도 엄청난 삼을 봤습니다. 또 끝내줍니다, 삼.